네, 화면 전환하고 얘기할게요. 어제 마미님 그림하고 좀 비슷한, 이분도 약간 밝으신 분인데 굉장히 밝은 분이에요. 굉장히 에너지 높으신 분이거든요. 근데 지금 필요한 건 마미님 그림과 비슷하죠. <laughs> 어제 마미님 그림 스타일하고 비슷한 부분인데 이분은 나름 잘 지켜내고 있어요. 근데 나는 무언가, 이분의 이제 그림에서는 나타나는 거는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왜 나만 힘들지? 나만 고통스러워. 이런 좀 성향이 좀 강한 편이에요. 자신의 부정적 감정이라든지 내가 뭐하고 있는가 그런 혼란을 느끼고 있는 그림이거든요. 그런 이유는 이분 자체가 항상 하다 말고 하다 마는 좀 스타일이에요. 막 일은 저지르고 계획 등 하고 있는 사람인데 좀 하다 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유는 이렇게 하다 마는 스타일이 이유가 된 이유가 확인을 받고 싶어요. 이분도 꾸준히 확인받고 싶은 쪽이라 그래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 상담도 받고 싶고 얘기도 좀 하고 싶은 그런 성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약간 자기만의 공간을 원하는 쪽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어떤 연구진이라든지 공부를 하신다든지 이런 쪽에 성향을 나타내는 그림이기도 해요. 또 하나 이분은 사람을 좀 못 믿어서 계속 시험하는 쪽이거든요. 굉장히 활발하고 성격 좋아 보이긴 한데 사람을 잘 못 믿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사귈 때도 계속 시험하고 하다가 친해지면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모든 걸 다 주는 사람이거든요. 내 시험을 모두 패스하고 마음에 들면 그 사람의 원하는 거 해주고 싶은 거 모두 다 해버려요. 그래서 이 사람 마음 얻기가 오히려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나의 정체성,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살고 에너지 활용하면서 지내는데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걸 확인받고 싶은 분도 있습니다. 자주 오셔서 얘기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당부드릴 건, 이분도 자신을 자꾸 원망하거든요. 내 탓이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또 실수한 것 같아. 하면서 타인의 일들, 주변 사람의 일들을 자기 쪽 귀인, 그러니까 내 문제로 자꾸 만들어가는 쪽의 스타일을 갖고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 장점 중에 하나가 정서적인 부분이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감각 센스도 많이 높은 분이라서 도움을 받았으면 더 좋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인정받기, 그리고 확인받기예요. 그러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많이 여기서 얘기도 하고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기도 많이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많이 그리운 부분이 있어요. 사람들과 대화, 말하고 싶은 게 필요한 거죠. 본인이 소통을 원하는데 믿지를 못해서 그러죠. <laughs> 본인도 소통을 원하는데 누군가를 믿지 못하니까 말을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는 개인정보 노출 최소화되어 있고요. 하고 싶은 말 하고 지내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애들로 말할 필요 없고요. 방금 그림 보내신 분은 방송 즐겨찾기, 추천, 그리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가요? 저보다 저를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림 자리하고 성별 나이만 있으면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 있어요. 비로그인이라 그러셨구나. 지금 그렇군요. 지금 여기 시청자 참여 목록 4명인데 숫자는 5명 되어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것 같네요. 비로그인 보시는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네. 네, 자주 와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방문하실 때는 방송 추천하고 제 거 유튜브 이제 방송했던 걸 편집해서 올리거든요. 그냥 좋아요만 누르시면 돼요. 네, 구독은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 마음 궁금하시면 똑같이 그림과 성별 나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림과 성별 나이만 그림이라면 궁금하신 그 사람의 마음도 같이 읽어드리기도 해요. 그 사람이 왜 저러고 있는지, 어떤 고민을 하고 있을까, 그것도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막 썸 타고 있거나 그러면 그림 받아서 보내주시면 연애하기도 편하고요. 뭐 가족 문제도 괜찮고요. 아이들이 왜 그러나 갑자기 징징거리고 떼쓴다거나 그런 문제도 그림 받아서 보내주시면 거기든 답을 같이 찾죠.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의 이제 제가 공통적으로 내는 숙제가 있어요. 이거 자신을 위한 숙제니까 나가셨네? 그러니까 그분한테 필요한 부분인데, 정체성 혼란 부분에 있는 분은 꼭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들 공통 숙제거든요. 총 5가지 항목이에요. 외모의 장점 30개, 성격의 장점 30개, 특기 30개, 행복 30개, 꿈 30개를 적어보시는 거예요. 본인 노트라든지 여백 있는 곳에 외모의 장점 보실 때는 거울 보고 하셔야 되겠죠? 거울 보고 얼굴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신 외모의 장점을 30개 찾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자신에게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장점 적으려면 굉장히 쑥스럽고 이게 맞나 틀리나 힘들 수도 있겠죠. 한번 시도해 보시면 되고요. 본인의 성격의 장점은 어떤 게 있는지 30개를 찾아서 적어보세요. 특기는 내가 뭘 잘하는지, 나는 잠을 잘 자, 잘 먹어, 잘 놀아도 특기가 되겠죠. 그럼 적어보시면 되고요. 행복은 내가 언제 기분이 좋은가, 잠잘 때 기분이 좋은가, 먹을 때 기분이 좋은가 적어보시면 되고요. 꿈은 계획이에요. 자, 꿈이라고 하는 부분은 아직 하지 못한 것, 아직 하지 못한 거를 적어보시는 건데, 장기적 계획 이런 걸 본인이 하지 못하는 것들을 너무 많이 적어 놓으면 에너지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꿈도 가능성 있는 걸 적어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아, 내일은 운동할 거야. 내일은 일어나서 방 청소를 할 거야. 이것도 꿈 혹은 계획이라고 쓰시면 돼요. 아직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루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꿈으로 항목을 적으시고요. 저 꿈 항목은 계속 추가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외모 장점, 성격 장점, 특기, 행복, 꿈이 각각 30개 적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평생 더 추가시킬 수가 있어요. 예, 이 숙제를 내드리니까 자신에 대한 정체성 혼란이라는 게 힘든 분한테 꼭 필요해서 해보라는 겁니다. 숙제 검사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스스로 자신이 하는 거예요. 30개 지금 150개 되거든요. 기간은 2개월에서 3개월입니다. 2, 3개월 동안 이 숙제를 하시는데 모두 다 하게 되면 거울을 바라보고요. 자신을 비추고 거울 속에 자신에게 그 적었던 걸 읽어주는 거예요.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요. 한번 하고 나면 자기가 혼란스러운 생각들이라든지 정리 안 된 것들이 같이 정리가 돼요. 그리고 이 방송에 찾아오셔서 숙제하고 나서 자신의 변화든지 일상 속에서 답답한 얘기를 좀 하고 가시고 1개월 지나면 또 다른 그림을 그리게 되거든요. 그 그림 속에서 본인이 얼마큼 달라졌는가 제가 진단도 해드리고요. 이런 생각으로 바뀌셨네요. 아니면 이런 부분에 정리가 잘 되셨네요. 라고 또 얘기를 해드릴 수 있어요. 어렵고도 쉬운 게 자신이에요. 생각으로는 아, 금방 할 수 있겠다, 잘 되겠다 하는데 잘 안 되거든요. 간혹 여기 오신 분 중에 하루 만에 다 하겠다 하는 분이 있는데 어려워요. 하루 만에. 최소 빠른 분이 한 달이더라고요. 한 달 정도 걸리고요. 대부분 2개월에 3개월 정도 걸립니다. 이 숙제는 2, 3개월 동안 하는 지만 평생 하셔야 돼요. 외모의 장점 보면 볼수록 예뻐 보이는 부분, 좋아 보이는 부분이 계속 바뀔 거고요. 성격도 항상 똑같지 않아요. 여러분 성격 검사 있죠? 결과 항상 똑같지 않거든요. 성격은 변화됩니다. 성격이 달라지는 이유는 환경에 따라 바뀌거든요. 내가 누굴 사귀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변화가 돼요. 그러니까 해보시면 되고요. 특기도 계속 발견이 가능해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늘어난다는 거죠.
행복도 순간순간이 이제 모든 게 아름다워 보일 거예요. 순간순간이 모두 행복이라는 걸 알게 되면 우울하지 않아요. 무기력해지지 않은 것도 있고요. 꿈을 꾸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꿈이 계속 수립되고 정리되다 보니까 포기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할 거니까 계속 전진할 수밖에 없겠죠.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숙제입니다. 쉽지 않지만 꾸준히만 한다면 상황을 바뀔 수 있어요.
이제 방송 4분 남았습니다. 이분이 바카스를 하나 보내셨나? 내일 CU를 들려서 바카스를 받아야겠네요. 어제 방송하는 거 많이 피곤해 보인다고 바카스 보내셨더라고요. 아, 네. 내일은 또, 저도 시험을 보고 그러겠지만, 내일은 또 이슈 방송 할 겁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은 이슈 방송이거든요. 처음 오신 분들 위한 시간을 많이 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처음 오신 분은 자막 보고 하시면 되고요. 이제 방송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참여하실 거면 기다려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종료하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저도 모두 나가면 종료해도 되니까요. 아, 네. 그렇군요. 가입하셨네. 비로그인 안 하시고, 비로그인 아니고요, 이제. 네. 꼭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헬로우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5년 동안 꾸준히 무료방송 중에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계속 오시면 됩니다. 에너지 상당히 넘치는 분이라서 다행이에요. 아마 어린 시절에 배신 한번 겪지 않았을까 그래요. 실망을 겪었기 때문에 사람을 약간 못 믿는 거 있을 겁니다. 이거는 누구나 갖고 있는 의심증이라고 <laughs> 하죠. 믿어도 되나? 마음을 쉽게 주는 사람들의 특징이기도 해요. 그런 사이가 나은 거 아닐까요? 믿고 사람과 얘기하고 지낼 수 있는 거? 여기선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특히 뭐 바라는 건 없거든요. 여기는 각자 행복하세요. 즐겁게 사시고 포기하지 말고 재밌게 사시라고 하는 방송이니까 좋아지시면 다시 안 오시면 됩니다. 네, 9시가 됐습니다. 오늘 좀 7분 정도 늦게 방송했지만 끝난 시간은 항상 똑같이 9시에 종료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방송은 7시에서 9시. 방송은 목금 토일만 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모두 행복한 날 될 겁니다. 네, 마치겠습니다.